자, 에이치시티라는 종목인데요. 요거 한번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눌러주세요. 자, 보면은 현재 12,200원이시고 저희 이제 가족분께서 11,000원 정도, 11,200원 정도에 보유를 하고 계시는 그런 종목이에요. 현재 주가 흐름은 시장이 좀 밀리면서 같이 좀 내려왔었다가 조금 이제 상승을 좀 주려는 듯한 시도를 하고 있어요. 그럼 뭐 좀 보기 반가운 모습은 그래도 밑꼬리가 좀 달리고 있다. 3일 동안 라인을 지키면서 모습 나오고, 최근에 수급 상황은 8월 달에 좀 들어오다가 8월 초에 들어오다가 시장 안 좋으면서 멈췄어요. 근데 이제 외인이랑 같이 꾸준하게 좀 잡혀있는 모습, 개인만 털리는 모습이고, 금융투자랑 투신 기타 금융 쪽이랑 기타 법인 쪽 뭐 많진 않지만 그냥 주로 금융투자 투신 쪽에서 매수가 들어오네요. 시총은 848억 코스닥 종목이고요. 실적 체크하겠습니다. 실적을 요걸로 볼게요. 보니까 누적으로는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기준이 247억, 56억, 51억인데 시총이 800억 기준이니까 2분기 때도 실적이 굉장히 나왔거든요. 3분기 때, 3, 4분기 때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100억 이상은 나올 테니 뭐 얼마나 더 나올지에 따라서 좀 바뀔 수는 있겠는데, 저평가도 아니고 고평가도 아니고 적당 수준의 현재 주가 상황인 것 같아요. 현재 주가 상황은 그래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미 조금은 적정 수준까지 올라갔다고 보여지고, 회사가 찾아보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 그냥 뭐 공인된 인증기관이라고 해야 되나? 교정 부분도 있고 시험 인증 서비스 같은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전자기기 등 그 민간 시험 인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국내 1위 기업인데 미국에서도 조금 뭐 인증을 받아서 아주 그냥 공적인 의뢰도가 굉장히 좀 높은 회사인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추가 상승 가능성을 체크해 봐야 되는데 5G로 좀 엮여 있기는 해요. 근데 이제 약간 좀 애매한 5G 느낌이긴 한데 어찌됐든 느낌은 그래요. 하여튼 상황은 그래요. 시장에 대한 인지도 자체가. 자, 보면은 바닥으로 대응을 좀 해볼게요. 여기 라인은 코스닥 때문에 빼야 될 것 같죠? 지워버린다 생각하시고 안 본다 생각하시고 대응을 하면 크게 바닥으로 좀 인식되면서 움직임 자체가 이렇게 흐름이 좀 있다고 보여져요. 이런 흐름이거든요. 큰 바닥으로 좀 인지가 되는 정도? 요 정도 상황인 것 같아요. 네, 요 상황이고, 그 다음에 큰 틀에서 보자면 거의 이 정도 움직임 자체가 나와주네요. 그러니까 거의 맞춰본다면 사실 여기 슈팅하는 자리가 좀 잡혔잖아요. 바닥에서 움직이는 자리들. 그러니까 8월 초가 어찌 보면은 좀 고점 자리였긴 해요. 전체적인 흐름에서 보자면. 그러면 하나 라인을 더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최근에 밑꼬리 달리는 모습 보니까 되게 이게 딱 보통 이제 그 종목 상태를 보면은 팔까 말까 고민한 자리들이 되게 가운데 자리들이 많아. 주가적으로 보자면. 또 여기서 보자면은 요때도 이제 바닥 확인하면서 올려치고, 2019년 1월, 요때도 5월 횡보하다 버티다가 다 치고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올해 5월 달에 약간 단기 고점 맞고 떨어지면서 이렇게 바닥 횡보한 이후에 다시 한번 올려쳤는데 다시 요 중단 라인에 걸쳐 있어요. 야, 이게 참 사람 되게 미치게 만드는 자리인데, 여기서 이제 두 갈래 길이잖아요. 여기서 반등을 하냐, 반등을 찍고 14,000원까지 가냐, 아니면은 내려와서 얼마까지, 10,500원짜리까지 내려오느냐, 두 가지로 갈리거든요. 현재 이거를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내릴 수 있는 상황은 수급 상황밖에 얘를 대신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보면은 8월 5일, 6일부터 해가지고 움직임이 좀 있었고, 그 날짜도 보자면 여기 보자면 8월 5일, 6일 이런 식으로 해서 기관들이 매수가 잡혔던 흐름인데, 근데 기관들이 팔지도 않고 있어요. 근데 이제 기관들이 평균 단가를 체크해 보자면 한 12,000원 중반은 돼 보이거든요. 그럼 현재 구간대에선 사실 기관들이 현재 들고 있는 가격 자체가 평균 단가 아래로 좀 넘어가는 시점이라 기관들이 매수 대응을 좀 다시 한번 해야 되는 그런 타이밍이긴 해요.
손해를 안 보기 위해선. 그러면 조만간에 만약에 기관이 손절 의사가 있으면 기관이 매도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여기 매수가 들어왔던 쪽에 기관들이 매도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그때는 빠르게 정리를 하셔야 되고요. 조만간에 쉽게 막 떨어지거나 하진 않을 거예요. 그렇지 않고 기관들이 매수가 위로 현재가에서 매수 대응해주면서 매수가 들어오면 좀 올려치면서 한 13,000원대까지는 올려놓을 거예요. 왜냐하면 추정 평균가 자체 보자면 여기 13,000 중후반대도 많이 보이거든요. 최소 13,000원 위로 만들 거예요. 특히나 투신권은 가격대가 13,000, 13,000원 완전 후반대까지 가야지 수익권이라. 근데 보통 이제 PER 뭐 지금 현재 올해 실적 기준으로 해서 PER 8배 정도 이렇게 현재 잡혀 있는데, 이런 종목들 보면은 보통 기관들이 요즘 트렌드가 어쩌자면 매수가 들어올 때 좀 강하게 들어오면 PER 15배, 20배까지는 만들어요. 근데 그 조건 중에 하나 뭐냐면 시총이 좀 받침이 되어줘야 기관들이 쉽게 쉽게 접근을 하는데, 얘가 시총이 너무 작아. 완전 스몰 캡이라 되게 안정적인 종목이지만, 안전한 종목이지만 시총이 1,000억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요즘에 빠져가지고 좀 그런 거긴 해요. 1,000억 위로 만들어 놓고 기관들이 다시 매수 땡기면은 움직임이 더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선 결론을 내드리자면 홀딩은 조금 강력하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코로나 때부터의 바닥 라인 확인해도 거의 뭐 매수가 근처까지 자리가 한계치로 좀 보이기도 해요. 단기적인 흐름 보자면. 그래서 홀딩 하시다가 기관 수급이 <clears throat> 매도 포지션이 조금만 보인다면은 빠르게 정리하시고 수익 실현하시고, 그렇지 않을 경우는 시총 1,000억을 만드는 걸 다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시총 1,000억짜리를 다시 봐야 되니까 한 14,000원 정도까지는 기다려 볼 만한 것 같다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우선은 홀딩을 해보는 쪽으로 하시고, 급하게 파실 필요는 없어 보이니까 또 종목 움직임 보시다가 조금 애매하다 싶으면 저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그때 한번 다시 얘기 나누시기로 하죠. 그래서 지금은 우선은 홀딩하시고 가져가시는 게 낫지 않겠나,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